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제가 이 기업을 하다니요. 아주 벅찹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기업은요, 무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예님. 서브원이에요. 예. 서브원이 2월 26일까지 마감이죠. 예. 이제 그 사모펀드에서 사고 나서 공격적으로 꽤 오래 공고가 떠 있어요. 지금 1월 31일부터 2월 26일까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제가 또 전회사답게 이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전회사 서브원 할 거예요. 예. 반가워요. 오랜만에 들어오셨네요. 가닥시오님. 어허. 자, 일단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서브원 얘기는 뭐 굳이 말할 필요 없고요. 서브원이라니. 왜 이렇게 방송이 흥하죠? 여러분들 방송 흥한 김에 하트 뿅뿅 날려주시고요. Oh shit. 서브원 필터람. 아니, 수협 다니시잖아요. 불켜님은. 자, 시스템 개선을 통한, 아니다. 글로벌 진출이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진출이 서브원의 신장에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이미 LG그룹의 물량을 등에 업고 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주 솔직하게 글로벌 세계 곳곳에 진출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LG 외에 더 다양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전직자가 쓰는 현재자소서 덜덜. 예, 뭐 그렇죠. 이미 경쟁사는 다양한 신사업 진출로 시장 점유율을 빼앗아 오려고 노력 중입니다. 서브원도 이에 뒤처져서는 안 됩니다.
다 날릴게요. 왜냐면 어피니티 자체가 글로벌 진출을 매력적으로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뉴스를 찾아보니까. 팔리고 나서 난 다음 몰라요, 뒤는. 국내 1위, 국내 MRO 업계 1위기는 하지만 시스템적으로, 아, 애들아 너무 미안한데? 시스템적으로, 시스템만 보면 1위에 걸맞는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걸맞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인적자원 중심의, 특히 인적자원 중심의 시스템 운영은 <laughs> 개선되어야 합니다. 맞아요. <laughs> 참고로 인담차도 동기입니다. <laughs> 인적자원 중심이에요. 여기 인건비 존나 사람 굴려서 하는 거예요. 사람 굴려서. 시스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글로벌 1위 업체인 그레인저가 경쟁사와 손을 잡은 이상 서브원은 협업 대신 직접 진출을 모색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제안하는 것은 고객사와 협력사 사이를 이어주고 그들과 함께 글로벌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고객사 중에는 글로벌, LG 외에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자랑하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그들 역시 완벽한 세계 진출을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에게 부족한 부분을 그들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을 짚어내겠습니다. 이를 협력사들과 상의해 메워주는 선제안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이런 방식의 글로벌 진출은 서브원의 다양성을 서브원 진출을 통해 시장에 서브원이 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겠습니다.
이는 학부생 시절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 Design thinking 한 번 더 쓰겠습니다. design thinking을 기반으로 한 동아리를 만들었던 제가 해낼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이렇게 자신한다고 쓰지만 어차피 저는 안 들어가요. 내가 이걸 왜 들어가? 1인의 운동, 역전의 신 등 다수의 프로젝트를 다수의 프로젝트 기획 경험을 경험을 활용해 이번에는 서브원에서 다양한 산업군의 고객사들과 전 세계의 깃발을 꽂겠습니다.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꽤 됐습니다. 이미 다양한 신사업에 진출해 있습니다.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면 딱 따단딴딴딴. 왜냐면 제가 뉴스를 봤을 때 어피니티가 서브원의 매물의 매력을 느낀 건 글로벌 진출을 할 수 있는 역량 때문이라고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어피니티 속은 것 같아요. 아, 씨발, LG 빨로 간 거지. 뭐 글로벌입니까? 고소당하나? 뭐 그렇진 않겠지. 미안해. 글로벌 서브원 디테일한, 다양하고 디테일한 기획력으로 완성하다. 이렇게, 오케이, 700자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는 어쨌든 저쨌든 글로벌로 나가는 게 어피니티 입장에서도 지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사모펀드들이 회사를 사는 건 여러분, 되팔려고 하는 거예요. LG가 다시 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간혹 웅진 같은 호구들이 사겠죠. 걔네들 <laughs> 웅진 같은 호구들이 사면 돼요. 그죠? 어쨌든 저는 방송 여기까지고요. 글로벌 서브원. <laughs> 아, 참 말하면서 웃기네. 저희 전회사. 저는 꿈이 서브원 최고 아웃풋입니다. 예. 서브원보다 유명해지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서브원 화이팅이라는 말 참 못하겠습니다.